예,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을 개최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전세사기 피해자 대책위원회와 더불어민주당 법사위, 국토위 그리고 전세사기 특위 소속 의원님들과 함께 공동으로 진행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피해자들이 원하는 선구제 방안이 포함된 개정안이 지난 연말 국토위 전체회의를 통과하고 법사위에 올라간 지 이제 며칠 후 25일이면 딱 60일이 됩니다. 그리고 2월 28일 다음 주 월요일은 전세 사기로 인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첫 번째 희생자가 발생한 지 꼬박 1년이 되는 일주기입니다. 피해자 일주기를 앞두고 제대로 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을 드리고 싶다라는 게 피해자들의 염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법사위에 상정된 이후 논의조차 되지 않고 있는 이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에 조속한 논의와 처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공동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 자리에 많은 의원님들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예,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님, 강선우 의원님, 김승원 의원님, 홍기원 의원님, 김영배 의원님, 최인호 의원님, 소병철 의원님, 그리고 또 많이 애써주신 맹성규 의원님 또 자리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토위에서 이 법안을 전체회의를 통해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국회 국토위원회 간사이신 우리 최인호 의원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국토위 더불어민주당 간사 최인호 의원입니다. 지난해 12월 27일 선구제 후 구상 내용을 담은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국토위 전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안건조정위원회까지 거쳐서 어렵게 이뤄낸 성과였습니다. 저희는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의 염원을 담은 이 개정안이 법사위를 거쳐서 본회의까지 무사히 통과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의원이 위원장으로 있는 법사위는 지금까지 논의조차 하질 않고 있습니다. 이제 3일 뒤면 법안이 법사위에 계류된 지 60일이 지나게 됩니다. 2월 임시국회에서도 개정안이 처리되는 것이 무산되는 것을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저희 국토교통위원회는 국회법의 정한 절차에 따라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도록 정부와 국민의힘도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에 조금이라도 적극 협조할 것을 재차 촉구하고, 그렇지 않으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 동원할 것임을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소개에서 빠진 의원님들이 있습니다. 박상혁 의원님도 함께해 주시고요. 이소영 의원님, 허영 의원님, 허종식 의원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전세사기 센터장이신 권지용 센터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음 의원 발언입니다. 이제 이 법안은 법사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국회 법사위 간사이신 소병철 의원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소병철 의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수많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희 순천 지역에도 100억대 넘는 전세 사기 사건이 발생해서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피해자분들 한 분 한 분 사연을 보면은 특별법 제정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행 특별법에 너무나 구멍이 많습니다. 피해자 인정 요건의 엄격성, 피해자 인정까지 걸리는 시간의 지체성, 이런 부분을 하루빨리 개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하루하루 고통 속에 있는 전세사기 피해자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가슴을 열고 민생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법사위에서 법안 심의를 즉각 시작해야 합니다. 민주당 법사위 간사로서 무거운 책임감과 전세사기 피해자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들께 한없이 죄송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하루속히 법사위에 계류 중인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함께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법안은 정치적인 성격의 법안이 아닙니다. 오로지 민생의 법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최근 민생 정책 투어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도 더 시급한 것이 이 전세사기 특별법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는 것입니다. 보여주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진정으로 국민을 위한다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법사위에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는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지금은 간청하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지나면 국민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을 거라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부의 산하 연구기관인 국토연구원에서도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전세 사기나 보증금 미반환 위험이 높은 가구가 최대 46만 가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사기 특별법으로 정부가 인정한 피해 가구가 1만 명인데 그들조차 제대로 구제하지 못하는 이 특별법, 정말 민생을 위해서라도 개정에 나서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제 피해자분들 세 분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대책위 위원장이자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신 우리 안상미 공동위원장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년 어느 국회에서는 깡통전세주택 공공매입 추진을 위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미추홀구의 박모 씨는 미추홀구에서 집이 경공매에 넘어가면서 피해 세입자들이 길거리로 내쫓겨나고 있습니다. 정부가 당장 경공매를 중단시키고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정부 측 토론자는 현행 제도로는 중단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셨고요. 그날부터 정확하게 일주일이 지난 작년 2월 28일 그분은 정부 대책이 실망스럽다. 더는 버티기 힘들다. 저의 이런 결정으로 이 문제를 꼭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 후 인천 미추홀구에서는 또 다른 피해자 세 분이 잇따라 세상을 떠나셨고 23년 6월 1일 다급하게 전세사기 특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제도적인 결함, 사회적 재난을 인정하기보다 사적인 계약으로 치부하면서 만들어낸 빚 더하기 빚 정책의 특별법으로 인해 아직까지 피해자들의 고통은 여전합니다. 보증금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한 채 건물 외벽이 바람에 뜯겨나가고 물이 새고 결로 때문에 온통 곰팡이로 뒤덮이고 누수에 거실의 천장까지 무너진 삶을 살고 있지만 하자 보수를 요청할 곳도 없습니다. 어디 이사 갈 곳도 없습니다. 지자체는 법적 지원 근거가 없다면서 이 위험한 상황 속에 노출된 주민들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세사기 특별법에서 피해자들에게 우선 매수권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쓸모가 없는 상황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떼인 보증금을 일부라도 찾아 나가고 싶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소액 임차인의 경우 경매 낙찰 시 보증금의 일부를 가장 먼저 돌려받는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는 있지만 피해자 대부분은 떼인 보증금이 소액 임차인 기준을 넘습니다. 잘못된 법 해석으로 인해서 전세 사기 사건 피해자의 가운데 70%는 최우선 변제금마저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특별법 개정을 촉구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곳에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작년 9월부터 1인 시위, 집회, 기자회견, 서명 캠페인, 삭발까지 하면서 특별법의 개정을 호소했습니다. 현재 특별법 개정안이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지만 논의조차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저희 피해자들에겐 시간이 없습니다. 특별법 6월 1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경매 중지를 시킬 수 있었던 건 특별법으로 인해서 법적인 근거로서 가능했지만 그 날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1년 전에 길거리로 내몰리는 상황이 되풀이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 논의되지 않고 지금 통과되지 않으면 피해자들에게 또 다른 고통을 한 번 더 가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경공매뿐만이 아니라 전세대출 이자 이런 것들도 너무 힘듭니다. 빨리 피해자들이 제대로 쓸 수 있는 특별법이 보완돼서 우리 피해자들이 이 상황을 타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특별법 통과 당시 정부와 여당은 6개월마다 보완입법을 약속했습니다. 벌써 6개월이 지나 7개월 차에 들어갔고, 이번 개정안은 선구제 방안뿐만 아니라 피해주택의 관리를 포함한 여러 가지 지원 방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통과될 것을 촉구합니다. 예, 다음 피해자 발언입니다. 대전에서 오셨습니다. 대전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장성훈 부위원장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 전세사기 피해 대책위 장선훈 부위원장입니다. 우선 대한민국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다가구 임차인에 대한 보호 명시는 없습니다. 국가는 국민이 안전한 주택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고 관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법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였다면 그 책임은 정부에 있습니다. 대전 지역 피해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은 1990년 국토교통부의 전신인 건설교통부의 시행 지침 사항으로 생겨난 새로운 주거 형태입니다. 주택 보급량을 증가시키면서 민간 임대업을 활성화할 목적으로 만들어지게 되었고, 1주택 소유자도 최대 19명의 임차인과 계약할 수 있는 매우 기이한 형태의 주택입니다.
1990년 다가구 주택이 등장한 이후 두 차례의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이 이루어졌지만 다가구 주택 임차인을 보호할 수 있는 항목은 단 한 차례도 보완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대전 지역의 대표적인 전세 사기 유형인 다가구 주택 임차인을 보호할 수 있는 법을 개선 개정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였습니다. 지난해 임대인의 체납 사실과 선순위 보증금을 표기하도록 표준 임대차 계약서가 일부 변경되었고 관련 법안이 개정되었습니다. 이는 그동안 정부가 잘못되었던 것을 바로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정부는 과실을 일부 인정하면서도 피해자들에게 잘못을 사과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전은 300채 이상의 다가구 피해주택이 존재합니다. 최근 대전은 하루 10명가량의 피해자가 국토부에 피해자 신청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우선 특별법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는 캠코의 선순위 채권 매입을 통해 경매로 인한 강제 퇴거를 막아야 합니다. 둘째, 대전은 현재 다량의 경매 물건 등장으로 인해 경매가 낙찰가 하락으로 인한 1순위도 배당금을 못 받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최우선 변제금에 해당되는 30%의 구제안도 제공받지 못한다면 피해자들의 삶은 종막에 다다르게 되어 결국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전 전세사기 대책위는 정부의 그간의 과실을 인정하고 피해자들에게 사죄할 것을 요구하며 개정안이 조속한 시일 내에 통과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대전 피해자들이 월세, 전세, 그리고 지옥이라고 하는 대전 전세사기 피해자 30인의 목소리를 담은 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안정적이어야 할 집이 지옥이 되는 이런 것만은 더 이상 방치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피해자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계양에서 오신 전세사기 피해자이십니다. 우리 허민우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만 24세 사회초년생 허민우입니다. 저는 1년 전까지만 해도 그저 꿈만 던 청년이었습니다. 17살부터 혼자 전국기능대회 상금과 각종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 그리고 21살 전역 후 대학 진학을 포기하며 사회에 뛰어들어 조금씩 모은 돈을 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살기를 꿈꾸며 22년 9월경 저는 전세계약을 실행했습니다. 하지만 23년 2월 집주인으로부터 돈을 돌려주지 못하겠다는 문자와 함께 저는 전세사기 지옥에 빠져들었습니다.
매일같이 높아지는 집값과 월세를 잠시 피하고자 선택한 오래된 반지하 집에선 조금씩 누수가 생기더니 이제는 침수 수준이 되어 정말 사람이 살기 힘들 정도로 심한 악취와 저 집안 곳곳 생긴 곰팡이가 저의 건강까지 악화시키고 있지만 저는 이곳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전세 사기를 당한 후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국가에 대한 배신감이 가장 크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부, 전세사기 특별법, 지자체, LH 등등 지금까지 전세 사기를 해결해 주겠다고 말한 그 어떠한 곳에서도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않았음에도 마치 전부 해결해 준 양 홍보하며 국민들을 속이는 것이 너무나도 억울하고 힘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넌 쫓겨나지 않을 집이라도 있지 않느냐고. 그냥 거기 살면서 나중에 팔면 손실이라도 회복되지 않느냐고. 네, 저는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저도 마음 같아선 경매를 통해 조금이라도 전세금을 돌려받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단 한 가지의 전세사기 사례가 있는 것이 아닌 저와 같은 다양한 사례의 피해자들이 있으며 각기 다른 사유로 처참히 방치되고 있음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중개인, 주택감정평가사, 집주인까지 담합해 조작한 시세 조작 때문에 저는 선순위 임차인이라 하여도 2배 이상으로 부풀려진 보증금을 회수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흔히 말하는 셀프 낙찰을 진행하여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주택을 매매 혹은 거주를 위한 수리를 진행하려면 제가 살고 있는 건물 전체에 배관 교체를 진행하여야 하기 때문에 수리비만 몇백, 몇천이 발생되더라도 제가 전부 책임져야 합니다. 혹여 공사 중 문제가 생길 경우 이 또한 제 책임이 되니 피해만 더더욱 악화될 뿐입니다. LH에서 말하는 전세사기 주택 매입 혹은 매입 불가 통지가 되면 임시 주거지원 정책을 받을 수 있지만 며칠에 걸쳐 LH, 지자체, 전세사기 피해센터 전부 물어보고 또 물어보아도 규정상 경매 진행이 안 된다면 제가 물에 잠기건 벽이 무너지건 불에 타 없어지건 그 어떠한 도움도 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일 발목까지 차 있는 물을 빼가면서 현관문을 열고 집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추웠던 겨울이 가고 봄이 오면서 땅속 얼었던 물까지 같이 흘러들어와 물이 차오르는 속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대로 여름이 오고 장마가 되면 잠을 자다가 물이 차올라 익사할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이제 20대 청년이 된 저는 이 나라가 무섭고 싫고 미워지려고 합니다.
정부 여당 관계자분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부디 한시라도 빨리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켜 주십시오. 보다 다양한 피해 사례들을 돕고 피해자들을 진심으로 살릴 수 있는 방안을 속히 내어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피해자들의 입장을 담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전세사기 피해자이신 최은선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에 협조하라. 작년 2월 28일 인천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자는 정부 대책이 실망스럽다. 더는 버티기 힘들다. 저의 이런 결정으로 이 문제를 꼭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유서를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 6명의 피해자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피해자들은 시설 관리도 되지 않는 주택에서 힘겹게 버텨야 했고 몇 년 전에 비해 2배, 3배 불어난 전세대출 이자를 갚느라 투잡, 쓰리잡을 뛰어야 했습니다. 꿈꾸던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고도 이사할 수 없어 포기하고 개인회생을 위해 퇴사하거나 신혼부부가 이혼하는 일이 줄지어 발생했습니다. 첫 번째 전세사기 피해자가 세상을 떠나고 1년이 지났지만 피해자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세사기 피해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시행 후 피해지원위원회가 인정한 피해자만 15,000명을 넘습니다. 그러나 정부 지원을 받은 피해자 17% LH의 피해주택 매입 실적 한 건, 이게 반쪽짜리 특별법과 생색내기 정부 대책의 결과입니다. 피해자 실태 조사도 없이 졸속으로 만든 정부 대책의 실패는 이미 예견되었습니다. 정부 여당의 극렬한 반대로 선구제 후회수 방안이 빠진 반쪽짜리 특별법과 정부 지원 대책이 피해자들에게 별 다른 도움이 되지 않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피해자들의 요구를 무시한 채 실효성 없는 대책을 남발하거나 다른 범죄 피해자들과의 형평성을 운운하며 다가구 매입, 신탁주택, 전세임대주택 같은 땜질식 대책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아무런 대안도 없이 선구제 후회수 방안에 대해 반대 입장만 고수하고 피해자들을 한 번만 만나달라는 호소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여야가 약속했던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은 7개월을 훌쩍 넘어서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의 무책임하고 최소한의 성의도 보이지 않는 태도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밉니다. 선구제 후회수 방안을 수용하기 힘들다면 최우선 변제금도 받지 못하는 피해자들에게 최우선 변제만큼은 주거비 지원을 하거나 회수할 수 있는 대책이라도 내놓아야 합니다.
또 피해 임차인이 입증하기 힘든 임대인의 기망이나 다수 임차인에게 피해를 입힌 사실 등은 피해자 인정 요건에서 아예 삭제해야 합니다. 다가구, 신탁, 비주거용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불법 건축물 등 주택 유형을 가리지 않고 매입하는 것은 물론 전세 피해자로 인정되면 금융지원 프로그램에서 추가적인 요건을 모두 폐지하는 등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제 피해자들은 더 이상 얻을 것도 없고 잃을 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피해자들의 피맺힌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도움이 되는 특별법 개정에 협조하길 국민의힘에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특별법 개정을 촉구합니다.
예, 청문회에서 전세사기 피해자를 만나겠다고 답변한 국토부 장관은 저희들의 면담 요청을 사실상 공식 거절했습니다. 여러 차례 피해대책위와 면담하자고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요청했지만 묵묵부답입니다. 초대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3시 서울 보신각에서, 4시 서울 보신각에서 전세사기 희생자 일주기 추모 문화제가 피해대책위 이름으로 개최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피해자들을 만나 주실 것을 촉구드리고 국민 여러분들도 함께 추모의 자리에 함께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기자회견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